방금 거 저거 색깔이에요?
자살.
전후조 서셔야 됩니다.
번호조.
이일삼이었거든요. 이 번 터지고요. 일 번 터집니다. 다음 마지막 삼 번 터질 거예요.
번호조 기둥.
레이저 피할 준비하세요.
네, 안 돌았습니다. 피하는 거 먼저. 반격. 네, 여섯 줄 뒤에 변환합니다.
질동 나올 거예요, 이제.
네, 요거 변환이요. 삼십.
안으로.
안으로.
네, 왼쪽 먼저 피해 주시고요. 네, 우측 피해 주시고요. 밖으로 나가셔서 이거 피할게요. 중간에 거.
개인 번개 장판.
네, 열 줄 뒤 변환입니다. 네, 세 줄 더. 네, 변환합니다. 변환이고요.
혹시
꼭지점.
한 번 더.
한 번 더.
끝나보라 한 개.
올챙이 먹어요. 한 개.
선생님, 제가 우측으로 갈게요.
마지막 암수 던졌어요.
여기서 오른쪽.
네, 여기서 오른쪽이요.
오른쪽으로 쭉.
억지로 오지 마세요.
어정쩡한 오지 말고. 네.
쭉 가요, 쭉 가요. 끝나고 이거 무력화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이거 밀죠, 그냥?
네, 그냥 밀죠.
나이스.
머리.
자, 네, 상술 들어왔어요.
아, 신경 썼음.
입구 쪽, 네, 데모닉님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요. 아, 자, 이쪽 입구 쪽, 네, 바드, 바드가 할 거예요. 네, 바드, 아, 네, 바드 들어왔고요. 네, 지금 들어오시면 돼요. 굿. 무력. 네, 나이스. 마지막입니다. 한 분, 네, 뭐 들어오셨고, 잠깐 대기. 네, 들어오세요. 네, 두 분 들어오셨습니다. 안됨 시정. 나이스.
암수 다 깠어요.
네. 암수 깔게요.
오중첩 확인. 음. 오중첩 확인입니다. 이난나 때까지 버티셔야 돼요. 사자마자 바로 써드릴게요. 살짝 사리면서 해주세요. 그리고 상계 살짝 해주시고. 네, 보스택은 없거든요.
작은 거 먹고 큰 거.
네, 먹는 거부터.
여기서 오른쪽, 여기서 오른쪽.
네, 이쪽, 네,
오른쪽으로, 여기서
억지로 오지,
이쪽, 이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으로.
억지로 오지 마요. 억지로 오지 마요.
가만히 있을게요, 여기.
오, 쭉 가면 돼, 쭉 가면 돼요. 오른쪽으로 쭉.
여기 반대편.
아, 저기 살려나?
되나?
던져놨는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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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네, 나.
나이스.
삼 개, 삼 개, 삼 개.
상계 해주시고요. 어차피 이난나 쓸 거예요. 그렇죠. 조금, 그건 그래도 괜찮아요.
네, 바닥 피할 준비하세요. 바닥.
네, 갑니다. 바닥 피하시는 거 생각하시고,
최대한 바깥으로.
피하는 것부터.
안 되시면 시작.
네. 인가.
음, 찼어요, 찼어요, 찼어요.
네, 이난나 들어갑니다.
바닥 더 남아요.
개인 번개. 이건 빼야 돼요. 바깥으로.
네, 요거, 요거 빼주세요. 그러니까 최대한 안 맞게 해주세요.
네.
장판 오래 가게.
바, 바깥으로. 난 너무 오래 가야 돼요.
네, 들어오세요.
안에서도, 장판 안에서도 피해주세요, 최대한. 외곽에. 터지고, 터진 곳 안전.
이나나 꺼졌어요.
네. 요거 비스트, 비스트 빠지고, 빨리는 거, 빨리는 거.
움직일 준비해야 돼요. 움직여요, 움직여요. 움직여야 돼요.
안 되면 시정.
아,
아, 괜춘, 괜춘. 안 가셨으면 됐어.
안 죽었으면 됐어요.
지금, 지금은 괜찮은데, 이제 영줄 때가 문제.
바닥, 바닥, 바닥.
이거 피하시고.
바닥, 바닥.
바닥, 바닥.
색깔 뭐야? 이거 안으로, 안으로, 왼쪽부터 피할게요.
안으로, 안으로.
네, 왼쪽부터 피하고. 피하고요. 네, 그 다음에, 네.
피하시고. 스택 두 개.
이 스텝.
암수.
페이크 조심. 육십칠 줄 변환입니다. 육십칠 줄까지 빡딜이에요.
술 계속 까주세요.
아이고.
삼 스텝. 어차피 이제 이나나 돌릴 거라서 이제 좀 주의해 주셔야 돼요. 근데 이거 조심.
안 되면
피하는 거 우선시 하세요.
굿. 반격 조심.
다른
터진다는 건가요?
아니야, 아니야. 치지 말라.
줄 조심.
넘어가야 됩니다. 그 디트님 저기 화수 같은 것 좀. 화수 던졌는데, 네, 나이스.
아마 넘어갈 거예요, 아마도.
오케이, 변환했고요.
꼭지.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
이번에 킬각이네요. 끝나고 세 개 다 먹어야 돼요.
네, 요번엔
다섯 개, 다섯 개예요, 지금. 하나도 세면 안 돼요, 진짜.
오색입니다. 이거 먹는 거부터, 먹는 거부터. 제가 여기서 우측으로 먹을게요.
네.
그냥.
딜보다는 먹는 거 우선. 스택 너무 많은데?
됐고요.
암수.
세 줄 뒤 전멸기 일 번 터져요. 네, 그
네.
일 안전.
다음 이 번 터집니다.
나올 거예요, 무력화. 들어갈 준비.
이 자리.
바드 먼저 들어갈게요.
네, 아무나 들어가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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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이것만 깨면 거의 깬 거예요.
자, 그래요.
바로 앞에 하나.
입구에, 입구에,
네, 잘 들어가셨고, 네, 지금 들어가시면 돼요.
좋아요.
무력, 무력.
이번에 목표하면 시정 쓰세요.
바로 앞에.
입구에 하나, 입구에 하나.
여기 여기 여기.
네, 아무나. 안 되면 시장입니다, 이번에 무조건.
좋아요.
네, 나이스.
이거 니나브인가요? 이난나인가요? 애매하네.
어, 이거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얀나 안.
암수.
여기서 오른쪽, 여기서 오른쪽.
여기서부터 오른쪽 오른쪽, 여기서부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쭉 가면 돼, 쭉 가면 돼요. 끝나고 바로 상계. 상계하세요.
선택 위험하신 분?
써도 이거 그 이 다이 할 때 써야 돼요, 지금.
네네.
페이크 조심. 사십 줄 변환입니다.
상계, 상계, 상계. 다 먹어야 돼요.
네, 요거 저희, 저희 지금 스택 많이 쌓였습니다. 먹어야 돼요. 네, 변환.
넘어갔어요.
조심해요.
파란색 면.
면끝, 면끝. 뭉칠 준비, 뭉칠 준비.
모여야 돼요.
쪽으로.
응?
이동, 이동 생각하셔야 돼요.
디스니 바깥으로, 디스니 바깥으로.
네네. 나이스, 나이스. 이동.
이쪽 조심해요.
이일삼인 것 같았어요. 네, 이 번 터졌고, 이번에 일 번 터질 거예요. 네, 그 다음 삼 번 터집니다. 이쪽 조심하시고.
네.
굿.
좋아요.
암수.
네. 형렬.
바닥 터지고, 지금, 지금. 어, 지금. 디스니.
어, 보스.
네.
어, 됐다, 됐다.
스택.
조심하, 저긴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불 쪽에 절대 가면 안 돼요.
네, 자기 그거
넘어지더라도.
안 나가죠, 난나.
네. 최대한 바깥으로, 최대한 바깥으로.
안전.
어? 전멸기 한 번 더 남지 않았나요?
아니야, 아니야. 전멸기, 전멸기.
넘어가는 것 같은데? 생존 위, 생존 위주.
이거 시정, 시정이에요. 안 되면.
네, 요거 신경 쓰셔야 돼요. 안 되면은.
와! 갈 뻔했다.
개인 스택 조금 쌓여도 되니까 밖으로 나가셔도 돼요. 어차피 이제 곧 이난나 들어와요.
아, 육스택. 괜찮아요, 괜찮아요. 넘기죠?
네, 스무 줄, 네, 이제 들어갑니다.
네. 바닥 피할 준비하세요, 바닥.
네. 하고, 네.
터진 거.
이거, 너, 이건 넘어갈 것 같은데!
네, 바닥, 바닥, 바닥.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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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자, 거미줄, 거미줄.
좋아요.
오케이, 됐어.
지금 바로 쓰죠, 그냥
난나.
네, 바로 이난나 쓰겠습니다.
네, 바로 쓰죠.
야, 이거 하시고.
네, 요거 드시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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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걸려요, 저 걸려요.
오케이, 오케이. 네, 제가 풀어드릴게요. 미니님이 제가 풀어드렸고, 저쪽에, 이쪽에.
아, 됐어.
네, 됐어요. 무력.
이거.
네, 무력 타임 나왔거든요. 끝나고 빠는 거 브리핑 해주실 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짤까?
네.
네, 제가 저도 브리핑 확인할.
시설로도 있으신 분들은 준비하세요. 로보 그래도 먹죠, 있으면.
네, 무력 아니 이난나 꺼졌습니다.
꺼졌어요.
네. 로브 있으시면 지금 드세요.
네, 이제 곧 네, 이제 곧 터집니다.
네.
네, 신속로브 드시고요. 네, 시정 생각하시고요.
네.
오케이, 나이스.
바닥, 아, 바닥도 나오나?
삼 분 십 초 이거 그거 한 번 더. 바닥, 바닥 한 번 더 바닥 피하는 거.
네, 바닥, 바닥. 안 나오네.
오케이, 안 나왔습니다.
암수 던져놨어요.
사십오 초쯤부터 그러니까 사십 네, 이제 조심 터지는 거 생각하셔야 돼요.
노딜, 노딜, 노딜.
스페이스바 눌러야 돼요. 터지면.
굿. 네, 열 줄.
끝까지 집중.
네, 이제 삼십 초 지났거든요. 지금부터 시정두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 빠는 거 빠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네, 시장들 준비. 네.
곧 빨 거 이거 터지고 빨 것 같네요. 네, 요거 하고 빨 것 같아요.
네.
조심하세요.
지금 빨 거예요.
안 되면 시정, 시정.
안 되면 시장 가셨고.
아, 이건 내가 네, 여덟 줄. 제가 시간 체크해 드릴게요.
네.
초 이십육 초. 일 분 오십 초쯤부터 조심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은 피하시고 조금 이따 딜타임 나올 거예요. 이거 끝나 여섯 줄.
아. 지금 딜로 밀면 돼요. 혹시 화염 수류탄 있으면 지금 던지세요.
딜타임. 요게 난잡한 거 한 번 하고 딜 한 번 하고 난잡한 거 한 번 하고 딜 한 오십 초쯤입니다. 네, 자리 잡아주시고.
지금, 지금.
네, 두 줄.
수고하셨어요.
네, 딜로 밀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아.
역시 막트 버프인가?
아니 진짜 이게 막 막트의 어 막트의 마법인가 진짜.
이게 막트?
수고하셨음.
미치겠네.
그 서프님들이 막트 시전 해주시면은.
역시 막트 버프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더보기 하세요.